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녕브로입니다. 유하. 오늘 해볼 콘텐츠는 <laughs> 곰의 보금자리에서 케이시와 발루를 찾아라 입니다. 네. <laughs> 케이시의 마지막 명성 퀘스트, 숭배로 가기 위한 마지막 명성 퀘스트, 곰의 보금자리에서 케이시와 발루를 찾으세요. 더는 여기 머무를 수 없어. 흔적을 지워야지. 짐승이 너무 가까이 온 것 같으니 곰을 데려와야 해. 보금자리로 가자. 이러면서 퀘스트를 줍니다. 네, 맵 밖으로 나가볼게요. 맵 밖에 곰의 보금자리 맵이 떠 있습니다. 가보죠. 빨리빨리 마무리를 짓자. 마무리를 지어서 요것을 얻어봐야겠죠. <laughs> 아, 근데 이거 임무 프리미엄, 지금 <laughs> 31까지 했는데, 이거 40까지 올릴 수 있으나 모르겠네. 임무가 거의 다 깼거든요. 거의 다 깼는데 점수가 힘드네. 이거 1일 임무를 잘 깼어야 되나봐. 근데 1일 임무 다 못 깨가지고 그런가? 자, 되는 데까지 해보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뭐 어차피 저의 프리미엄 구매했던 목표는 다들 아시겠지만 요것과 <laughs> 요거였죠. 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퀘스트를 깨면 프리미엄 구매했던 목표가 완성이 됩니다. 자, 너는 잠깐, 1시간이니까 오케이. 자, 곰의 보금자리 뛰어오겠습니다. 개멀죠. <laughs> 극과 극이야. 극과 극. 에너지 빨아먹게 하는 데는 참 도사예요. 캐피어. <laughs> 모닝 워터 한잔 하면서 <laughs> 네. 곰의 보금자리 들어가 보겠습니다. 코가 막혔어요. 코가 막혔어. 뭐야? 곰이다. 거기 있었군. 앞장서 보금자리까지 그리 얼마 남지 않았어 라고 하나? 이렇게 빨리 사라져. 앞장서라고? 나 고기방패니? <laughs> 나 고기방패요? 뛰지마, 뛰지마, 뛰지마. 걸려, 걸려. 어허. 오! 오! 곰이다! 곰이야! 좀비곰이야! 이런 제기랄! 좀비곰이었어! 좀비곰이 또 나오다니! 잠깐만. 샷건 뺑뺑이 돌리면 안 되나? 샷건 뺑뺑이, 샷건 뺑뺑이. 뒤통수!
샷건뱅뱅이. 뭐야? 케이시 죽었나? 아이씨, 케이시 죽었잖아. 케이시 죽었어. 아이씨, 안되네, 안되네. 곰 싸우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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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지마. 안돼, 안돼, 죽으면 안돼. 설마. 곰도 죽었어. 잠깐만, 이거 죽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다시 일어나니 너네? 망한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아, 피한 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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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무기 또 막 날라가네. 잡았어. 일어나. 여보세요, 일어나세요. 용사요, 일어나세요. 오, 일어났다. 용사요, 일어나세요. 발로 괜찮아? 발로? 발로 차 사커. <laughs> 그거 아니고, 그거 아니고. 발로 어떻게 된 거야? 여기 보금자리. 발로 살릴 수 있는 게 있나 혹시? 참치? 참치? 아닌데? 오, 여기 백맹이 이거 전에도 주더니 이거 주네 계속. 어떻게 된 거야? 끝난 거야? 어떻게 된 거죠? 망한 건가? <laughs> 어떻게 된 겁니까? 어떻게 해야 돼? 나갔다 다시 가봐? 나갔다 다시 들어가봐. 뭐지? 아, 괜히 뺑뺑이 돌리다가, 아씨, 장난치다가 어떻게 된 겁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장난을 좀 쳤네요. 아, <laughs> 이거 어떡하지? 끝난 건가 이게 그냥? 다시 마을로 돌아가 볼게요. 네. 이렇게 끝난다고 시즌이? <laughs> 이렇게 끝나는 거야? 자, 다시 한번 마을로 가보겠습니다. 아, 제기랄. 아, 끝나야 되는데. 안 그러면 안 되는데. 아, 옌장. <laughs> 이런 옌장. 가봐야지 뭐 마을로 일단. 아, 이거. 결국 그냥 좀비곰 죽이는 거였어? 마무리가? 케이시, 퀘스트를 완료해주세요, 케이시. 발로 없어졌다. 된다. 보상 상태 된다. 오케이. 이거 굳이 가져갈 필요 없잖아. 같이 있는 여행 가방. 벌레 미끼지? 송어. 근데 이거 같이 있는 여행 가방 콜렉션으로 하나 먹어놔야겠다. <laughs> 콜렉션. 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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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네. 이렇게 끝나는 거네. 곰이 안 죽을 수도 있었나 보죠? 예, 안 죽을 수도 있는데 나는 곰을 희생시켰네요. 네. <laughs> 자, 그러면은 아이템 봅시다. 어부 배낭 스타일 받기. 집에 가서 어부 배낭을 한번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스킨 적용은 저기 옷장에서 할 수 있죠. 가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즌은 뭔가 끝이 좀 뭐랄까 <laughs> 비리비리하게 끝나네.
이게 전체적인 내용이 아니라 4명의 얘기를 각각 풀어나가다 보니까 마무리가 좀 싱겁네요. 싱거워, 싱거워. 간이 좀 덜 됐어. <laughs> 간이 좀 덜 된 느낌. 소금을 좀 쳐야 되는데 <laughs> 마무리가 안 되네 제대로. 자, 옷장, 배낭. 아, 맞다, 이거 맞아. 여기서 먹어야 돼. 여기서 사용하기. 배낭. 오, 저장. 물고기. <laughs> 물고기. 아, 물고기 삐져나왔어. 아, 좀 약간 뭐랄까, 근데 꼬리가 너무 삐져나왔네. 좀 뭐랄까, 좀 비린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느낌이 좀 비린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복장이 이거는 이렇게 벌거벗고 다니는 게 낫다. <laughs> 이게 딱 어울리네, 벌거벗고 다니는 게. 없어 보이고 막. 예, 좋아요. <laughs> 네, 어부 가방 드디어 획득했고요. 인력거 오토바이는 흰색 페인트를 더 모아야 돼요. 아, 제가 이방인한테, 이거 누구야? 비비안 이방인한테 이거 흰색 페인트 5개 얻었잖아요. 근데 제가 3개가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2개만 더 얻으면 돼요. 흰색 페인트가 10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2개만 더 들어가면 돼. 2개 언제 모으지 근데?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아, 다음 시즌 노려봐야 되나봐. 다음 시즌에 혹시라도 얻을 수 있을지 <laughs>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시즌 6의 모든 이방인 퀘스트를 완료했고요. 이렇게 시즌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시즌을 내가 다 깨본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그런 만큼 이번 시즌은 쉽다고 봅니다. 네, 난이도 중하. <laughs> 제가 깼으면은, 예, 중하 정도라고 봅니다. 아, 근데 그 어려움은 그거지. 자원 소모가 좀 심해서, 무기 자원 소모가. 그래가지고 이제 노가다 파밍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거, 시간이 좀 소모된다는 거, 네, 그런 좀 어려움은 있었습니다. 어렵다기보다도 그런 번거로움이 좀 있었습니다. 네. 오늘 케이시의 마지막 콘텐츠, 곰의 보금자리에서 케이시와 발로 만나기, 그걸 클리어하면서 시즌6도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사병! <laughs> 다 끝냈다. 아, 시즌6 다 끝냈다. 이제 영상만 다 올리면 된다. 아, <laughs> 영상은 근데 시즌 마무리에 맞춰서 다 마무리를 못하고, 네, <laughs> 시즌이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영상은 계속 올라갈 것 같아요. 시즌 6에 대한 영상이. 네, 저는 이제 공략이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이제 공략화가 됐는데, 예, 참고로 <laughs> 제 영상은 공략이 거의 아닙니다. 네, 그냥 체험, 예, 저의 체험 영상이고 그냥 일기 형식. <laughs> 예, 왜냐하면은 클리어 못하는 게 많아요. 예, 원래는. 근데 이번 시즌 어쩌다 보니까 좀 쉬워서 다 클리어하게 되었고, 그래서 약간 공략화가 되었는데, 저는 원래 공략 전문이 아닙니다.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제 영상 그냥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뭐 즐겨주시고 계셔서 그 점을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시즌 영상이 아닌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녕브로였습니다. 유바 유바바바바바바바 후바 유바. <laughs>